이번 영상은 고대 첨탑 레벨우드입니다. 지도상에서 현재 위쪽에 이 위치거든요. 고대 첨탑 레벨우드 위쪽에 있는 이 위치고, 여기서 일단 퍼즐을 진행을 해보죠. 들어와서 사용. 올라와서 보면 일단 이쪽 퍼즐을 풀어야 되는 이 두 개, 이곳은 안 열리고요. 여기도 안 열리고 왼쪽과 오른쪽에 두 개의 문이 열립니다. 일단 왼쪽 이쪽부터 한번 가보죠. 약간 쉬었다가 여기 버튼이 있네요. 버튼 사용해서 눌러주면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오른쪽 번개 있는 쪽 불공 따라서 가다가 왼쪽에 보면 버튼이 있네요. 이렇게 두 군데 다 해결하고 다시 돌아가는 건 또 직접 가야 돼. 이러면은 아까 닫혀있던 두 개의 퍼즐 위치에 두 개 버튼 다 해결해서 문이 열려 있고, 안에 들어가면 이동, 사용 눌러서 위층으로 올라갑니다. 올라오면 문이 있고, 올라와서 4개의 버튼을 활성화시켜야 하는데 화살로 우선 이쪽에 하나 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 하나, 두 개, 총 두 개 쏴주시면 되고, 바로 위에 세 개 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서 4개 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저 위에 좀 쏘기 불편하시면 여기서 올라가서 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버튼 위치로 들어가서 사용. 자, 이제 또 올라와서 이 위치에서는 정면에 문이 있는데 퍼즐 2개 버튼 필요하고, 우선 왼쪽 해결, 오른쪽 해결해 주시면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와서 왼쪽 오른쪽 길이 있는데 위치는 상관이 없습니다. 왼쪽으로 가든 오른쪽으로 가든 한 곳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다만 왼쪽으로 가면 상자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 오른쪽엔 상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문 열고 들어가서 보시면 왼쪽 이쪽 아래 보면은 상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상자 확보하고 나서 보시면 올라가서 계단이 올라가면은 자, 퍼즐이 보이죠? 가서 해결하고 반대편도 똑같이 가서 해결해 주시면 문이 열립니다. 이제 정면으로 들어가서 이 위치에서 들어가서 사용. 자, 고대첨탑 레벨우드 빠른 이동 제일 높은 위치까지 왔죠. 사용과의 대화를 통해서 활성화하면 고대첨탑 레벨우드 빠른 이동이 활성화됩니다.